안녕하세요, 사양입니다. 제가요, 많이 생각도 해보고, 결론도 해보고, 구독자가 영 명인 거, 그런 것도 다 생각을 하면서 결국 한 건데요. 제가 지금 부셔부셔서 <laughs> 먹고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은 제가 영상을 그만두기로 했습니다. 어차피 사람들도 안 보고 뭐 그런 것 등등을 제가 영상을 안 찍는 것으로 제가 그냥 했습니다. 여러분도 제가 뭐야 이거 있어봤자 유튜브 꽉 막히네 이런 생각 들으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결론 끝에 한 결심은 영상을 그만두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행복하게 지내세요. 안녕.